우리 석진이, 우리 대곤이 형, 일단 우리 대곤이 형 먼저, 대곤이 형 먼저 드라마, 드라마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와, 대곤이 형 진짜 오랜만이다.
아, 우리 대곤 배우님.
대곤이 형 진짜 오랜만이에요. 저도 대곤이 형 진짜 오랜만이에요.
우리 대곤 배우님. 저랑 또 뮤지컬 광주에서 함께 같은 역할을 맡았던 이기백 역할을 해주셨던, 네, 김대곤 배우님. 네, 어우, 석진이 잠옷이 너무 귀여운데?
잠옷 입고 있어가지고.
근데 대곤이 형 뭐 안 좋은 일 있는 거 아니죠? <laughs>
아, 대곤이 형 진짜 오랜만인데? <laughs> 형, 미안해. 형 잘 지내요? 아, 저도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형 잘 지내세요?
어, 대곤이 형 나갔어요. 석진이 어떻게 무슨 일 있니, 오늘? 갑자기 괜찮지?
네. 형 잘 지내요? <laughs> 대곤이 형 잘 지내요?
어, 대곤이 형, 대곤이 형 고마워요.
잠은 너무, 잠은, 잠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매드 앤 크레이지 꼭 챙겨볼게요. 예. 그러니까, 야, 그치. 겨울엔 극세사지. 겨울엔 극세사지.
이거 생각보다 되게 따뜻해요.
그럼, 그럼, 그럼. 춥게 자면 안 돼.
그럼요. 오늘 문 열고 나갔다가 저거 보일러 틀어놨는데 예, 십삼 도까지 떨어져가지고 울었어요.
깜짝 놀랐지? 응, 응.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따 새벽에 십칠 도까지 온댄다. 조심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요. 음.
잠깐만, 여기 누가 또 왔는데? 어, 아니구나.
아,
어. 야, 잠옷, 어디, 뭐야, 뭐야. 어? 약간 존버랑 비슷한데? 내가 요새 존버라는 친구랑 함께 다니는데, 네 잠옷 약간 존버랑 비슷한데?
어. 존버 <laughs> 누구야? 누군지 모르겠는데. 저거 저거 라스트맨이야? 저거야?
어, 라스트맨에 존버라는 친구가 나오거든.
아, 진짜?
너 지금 잠옷에 약간 존버다. 아, 전 질, 질 수 없는데.
아, 진짜?
너 있어봐. 나도 잠옷 좀 가져와 볼게. 나 질 수 없는데.
이상한 데서 오기를 부리고 있네. <laughs>
아, <clears throat> 하하, 자. 자,
어? 와. 어? 와, 귀여운데?
아, 또 질 수 없지.
귀여운데?
좋았어. 아, 이제 좀 마음이 안정해.
나는 진짜, 귀- 나, 나 진짜 귀엽거든. 이거 잠옷 진짜 귀엽거든.
아, 뭐, 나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
내가, 내가 좀 더 귀여워.
아, 그래?
어.
아, 질 수, 있어봐. 알았어, 있어봐.
<laughs> 뭘, 뭘 있어봐야.
아, 귀마개 한번 더 귀여워지. 아예, 아예 안 되겠다.
뭘 있어봐야.
그래서 석진이 요새 뭐하니, 근데 너 저기 요새 텐트 치고 그거 하고 있는 거지?
그러네. 아니, 글 쓰고 있어요. 저거.
아, 글 쓰고 있어?
어, 노트에다가 글 쓰고 있어.
왠지 우리를 컨트롤해줄 분이 한 분 필요한 것 같아서 한번 잠깐 초청을 해볼게. 여기 저 계신, 저 있어봐. 어, 이분 오시면 왠지 우리 둘을 컨트롤할 수 있으실 것 같아서. 그렇지.
아이고, 아영 누나네.
야, 나 지금 너무 몰골이. 아, 안녕.
아, 이분, 어, 우리 둘을 컨트롤할 수 있는 유리의 유일한 작가님.
음,
싫어, 기빨려.
어머, 진짜. 왜냐면, 그치, 난 알지. <laughs>
다들 잘 지내고 있는 거죠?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아니, 근데 내가 알기로 우리 뭐 어워즈 같은 거 뭐 올라가지 않았어요? 인, 인사이드 윌리엄?
뭐가 올라갔어?
맞아, 올라갔어.
아, 맞아, 올라갔어.
어, 내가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올라간지도 몰랐네. 그 투표 같은 거,
작품상, 작품상.
아, 리아 누나, 리아 누나도 올라가지 않았나?
어, 리아가 여우주연상.
이야,
아,
역시, 역시. 명배우는 달라.
리아 누나, 리아 누나 받아야지.
받아야지, 받아야지.
아, 리아 누나 받아야지.
난 태어나서 그런 어워즈를 노래하러 한번 한 가보고 그 뒤로 가본 적이 없어.
노래하러라도 가봤어?
민진-
난 안 가봤어.
한 번, 한 번 가봤어, 한 번.
민진이는 희극인, 희극인.
난 어디서 하는지도 몰라. 어디서 하는 거야?
그게 항상 뭐 여기저기 어, 막 움직이더라고.
여기저기서 하는 거야?
충무 아트홀에서도 하고, 그, 뭐야.
여기, <laughs> 여기저기서 하는 거야?
막 이렇게 막 많이 하지 않아?
민진이한테 그런 거 물어보지 마.
아니, 아, 아, 형, 아, 말 조심해야 돼.
<laughs> 난 솔직히 잘 몰라.
여기서 뭐 어디 여기저기서 하는지를 모르는 말, 말 조심해야 돼. 알고는 말해야지. 말 조심해야 돼.
내가 이따가 뮤지컬 어워즈 검색해가지고 어디서 하는지 트위터에 올려볼게, 한번.
어, <laughs> 말 조심, 말은 조심해야지.
아, 아니,
알고는 있지만 관심이 없다라고 말해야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매년 하는 곳이 이제 바뀌니까 잘 모르는 거지.
민진아, 이번에 그 뮤지컬 나가서 주인공 한번 불러, 석진이랑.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냥, 그냥 부르겠다, 그래.
아,
그냥 가서.
아, 근데 나는
다짜고짜.
로미오 옷 입고, 둘이 로미오 옷 입고 가서.
누나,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누나가 알겠지만 나는 방송용이거든.
어,
나는 로, 그 주인공이 형은 비방용이어가지고.
어.
그지, 비방용, 맞아, 맞아, 맞아.
어, 나는 나는 방송용이어가지고 나는
아, 요번에 그, 거기서 하나 보다.
나는 방송용.
한강진역에 그 삼성 거긴가 보다. 블루스퀘어에서 하는데, 요번에. 예, 요번, 요번 뮤지컬 어워즈 블루스퀘어에서 합니다, 여러분들.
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맞아? 아, 모르는데 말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우리 관객 여러분들이 또, 어,
댓글에, 댓글에 나, 댓글에 누가 올려주셨네.
아, 그래.
관객 여러분들이 또 알려주셨기 때문에.
아, 그래.
음. 그래, 왔으니까 저 석진이
야, 로미오 옷 입고 레드카펫 한번 밟어, 민진아.
집에 있어요, 레드카펫이. 이거 밟고
아, 미쳤어.
오토바이 타고 가, 로미오 옷 입고.
저 형은 진짜 미쳤어. 어, 내가 진짜로,
저기 블루스퀘어 앞에서 이제 앞바퀴 들고 이렇게 <laughs> 등장해가지고.
아, 진짜로. 내가 진짜로 더블 하면서 이 사람 못 이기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주민진이었어. 아, 힘들더라.
민진이 제정신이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아니야, 그거 시작이 잘못했어. 애초에 이기려는 생각을 가지면 안 돼.
어, 어, 힘들더라.
다 같이 하나가 돼야지.
응. 어, 진짜로. 아, 내가 성격이 못 돼가지고.
아니, 넌 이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공연을, 민진아.
<laughs> 그러니까 가끔 나한테 말하는 거랑 본인이 공연하는 거랑 약간 다르더라고.
어, 완전 다르지.
어, 나한테 분명히 인사이드 윌리엄 할 때 석진아 막 이러면 얘기하면서 석진아 우리가 극을 위해서 애드립을 좀 줄이자.
음.
<laughs> 뭐 좀 줄이자 이러면서 뭐, 어, 좋은 공연을 만들자. 아, 형 알겠어요. 근데 갑자기 어우 막 그 뒤부터 막 형이 뭘 했다 뭘 했다 하는데 아, 이 사람 미쳤구나.
아니, 다 계획해서 하는 거래, 애드립을.
어, 아 진짜 나는
근데 그 계획을 자꾸 혼자만
아니야.
나 알자.
하니까.
어, 나는 해적을 했잖아. 나 해적을 했잖아. 그 뒤로 난 가, 가, 같이 공연을 했잖아.
우리, 우리랑 의논을 안 하고.
같이 공연을 했잖아.
야, 그래, 너네 이인극을 어떻게 했니? 아, 그걸 보러 갔어야 되는데.
어, 진짜로 이인걸 내가 형한테 갖고 내, 내 형 알죠. 내가 형 끝난 다음에 내가, 내가 공연 끝난 다음에 내가 형한테 말한 거 알지. 어. 아니 왜 대본에 없는 <laughs> 내용을 왜 한 페이지를 지어 한 페이지를 지어내.
야, 우리 석진이 그런 거 가만히 두지 않는데, 형이라도.
아우, 아우,
어, 아, 나, 나, 내 성격 알잖아. 내가, 어, 아유, 내가 형한테 아, 근데 너무 난 그 재밌었어.
어, 가만히 뒀어, 민진이를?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야, 아니, 민진이한테 관대하네, 준혁이는 혼내면서.
어, 이거 비방용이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임준, 아, 그치, 그치.
준혁이는 까불면 혼내면서 왜 민진이 형은 가만히 냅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이거는 말하면 안 되고. 준혁이 형은 화냈지만, 아, 지 내가, 아, 민진이 형한테 내가, 아, 진짜, 형 알잖아, 이거. 형도 알았어. 내가, 내가 형 같이 공연하다가 내가 형한테, 아니, 왜 대본, 내가, 나도 웃긴 거야. 형한테. 형, 대본에 없는 <laughs> 말을 왜 에이포 용지 한 장 분량을,
나도 물어본 적 있어, 우리 작가님한테.
어, 아니, 그니까,
우리 민진이한테 대본이 다른 게 따로 가냐고.
아니, 그니까, 적당하면 내가 모르겠는데, 거의 한, 한 장 분량을, 한 장 분량을 지어내가지고 내가 형한테,
아. <clears throat>
그 위-
형 뭐야, 형 이거는 뭐,
아,
인사이드 할 때도 너랑 러닝타임이 한 십 분 차이 났을걸, 민진이랑?
어 이거 형 이거 뭐야 뭐 아니 형 뭐야 뭐 대본이 따로 간 거야? 내가 이렇게 한 적이 있었어. 맞아. 어, 진짜로
음, 맞아.
아, 일단 이게 계약할 때부터 대본이 달라.
놀랬어. 아 그런 거야? 나 몰랐어.
야, 근데 왜 그걸 내가 다 수습하고 있냐고. <laughs> 네가, 네가 다른 걸.
<laughs> 몰랐어.
아니, 사실,
난 너랑 공연하면 숙면했단 말이야, 맨날.
몰랐네.
아니, 사실 나는 그 애드립을 치는 게 아니라 두 사람을 보면 나올 수밖에 없는 말들이 있어.
어.
너무 연기들을 재밌게 하니까 이걸 내가 반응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지.
뭔 소리야.
이거는 진짜 두 사람 때문이야. 그러니까 둘이 비코즈야. 완전 이 때문에야, 때문에. 가만히 있고 싶어도 두 분의 살아있는 연기 때문에 내가 뭔가를 할 수밖에 없어.
아,
그만 좀 살아있어, 너는. <laughs> 이제.
그냥 죽을까? <laughs> 죽어 있을까?
어, 잠시 좀, 좀 죽어 있어. 그만 살아있어, 이제.
아니, 그러니까 이게 나는 나, 나 알잖아. 그러니까 내가 누, 내, 내가 제일 많이 공연했던 게 어쨌든 대현이 형이니까.
음,
어, 진짜로.
너무, 너무 달라?
어, 아, 대현이 형도 만만치 않은데.
대현이도 제정신 아니지, 또.
아, 그럼.
<laughs> 제정신.
근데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어, <laughs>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민진이 형이랑 할 때, 그러니까, 아, 대현이 형은 예상 범위 내에서, 그냥 진짜 그거.
음,
대현이 형은 예상 범위 내에서 너무 재미없게 말을 해서, 어, 진짜로.
음,
아, 이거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너무 재미없게 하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봐. 이걸 내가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이거고, 민진이 형은, 어, 이거는 이러고 넘어갈 신인데, <laughs> 이거를 계속 막, 아, 막 웃기게 만드니까 내가, 아, 웃긴데, 아, 쟤, 나 그러 내가, 근데 누나, 내가, 나, 나 알잖아.
음. 어, 맞아.
나는, 그러니까, <laughs> 알잖아, 나 알잖아. 그러니까 나는 안 웃잖아.
응,
관객들 앞에서 안 웃잖아. 그러니까,
그지, 그지. 웃음 잘 안 터지지, 석진이는.
어, 나 잘, 진짜 잘 안, 나 진짜, 진짜 잘 안, 어, 나 진짜 잘 안 웃고, 진짜 잘 참는데,
우리가 기댈 곳이 석진이밖에 없었는데, 민진이가 그러니까 공연하면 어디 기대겠니, 내가. 맞아.
그러니까 가끔 형이 막 애드립에 향연이 있을 때가 있어. 그러니까 막, 어, 약간, 한 A, 아, 진짜 한 네, 네 다섯, 네 다섯 줄 되는 분량을 지어낼 때가 있어.
알지, 알지, 알아. 노브레이키, 노브레이키.
그러면은, 근데 보면서, 아까 막 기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능력에 감탄을 해.
<laughs> 구경하게 되지.
오, 진짜, 막 하다가 듣다가, 야, 이 사람은 어, 대단하다.
야, 이 사람 짱이다. 야, 이 사람은 어, 천상, 야, 이 사람은 미쳤다. <laughs> 아니, 와, 내가 모르는 내용을 지금 말하고 있네? 이러면서 와, 이 사람은
그 석진이 한풀이 하네, 한풀이 지금.
어, 아니, 한풀이가 아니라 난 그런 생각 든 거야. 어, 야, 나도 나도 아, 알잖아. 그러니까 내, 내 성격, 아니 그게 아니라 내 성격을 알잖아.
배우면 안 돼. 저런 거 절대 배우면 안 돼, 석진아. 너는 좋은 배우야.
어, 그러니까 내 성격을 알잖아.
<laughs>
웬만해서 내가 기죽지 않잖아.
저 형 저런 거 배우면 안 돼.
어, 내가 웬만해서 기죽지 않잖아. 어, 근데 아, 민진이 형 보면서 그냥 야, 내가 진짜 와, 내가 죽었다 깨나도 야, 저런 능력은 야, 나한테 없겠다 <laughs> 라고 하는 진짜
그러니까 능력이라면 능력이지만 민진이는 그냥 무대 위에서 그냥
어, 어, 미쳤지.
아,
그냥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어, 미쳤지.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진짜로. 어, 진짜로. 아, 진짜 이렇게 말하면 죽었는데 한 다섯 살 아래, 아니 그 다섯 살 터울 정도였으면은 진짜로 어,
아,
한 대 쳤을 것 같아?
아우, 내가 알잖아, 내가 아, 내가 알지, 내가 준혁이 형한테 내가 야, 나 알잖아, 내가.
<laughs>
야, 진짜 내가, 야, 내가 야, 때렸다라고 하는 그 느낌 알지?
아,
어우, 그게 아니라 어, 어, 거의
아, 너무 웃겨. 아, 근데 이게 지금,
아, 네 얘기에 왜 이렇게 웃는 거야, 도대체.
연기에 연기에 어 진짜 연기에 신들린 사람이 신들린 것처럼 하니까 야, 이건 내가 껴들 틈이 없다.
자기 얘기하는 거 제일 좋아해.
나는 멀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진짜다.
야,
짱이다. 라고 한 그런 사람이었지.
에이, 말도 안 돼.
석진이가 예의가 바르네.
오, 진짜.
음, 아, 준혁이 얘기가 제일 웃겼어. 준혁이 많이 혼났잖아.
아, 근데 그거는 그거는 인스타에 올리면서 너무 유명한 얘기죠.
준혁이 석진이한테 엄청 혼났지. 난 내 생눈으로 목격을 많이 했단 말이야, 난. 나도 준혁이를 한 번도 혼낸 적이 없는데 석진이한테 되게 많이 혼났어, 준혁이.
근데 그거 아 왜냐면은 왜냐면 누나가 알잖아.
아,
내가 누나한테 말했잖아. 누나가 이거는 어 이거는 임준혁을 내가 지금 혼내야 된다.
아,
라고 내가 말했지. 아 말했잖아. 이거 아, 아 준혁이 형, 아 근데 이거 준 알잖아.
아,
준혁이 못해서가 아니라 너무 잘했고 너무
어,
어,
예뻤고 너무 너무 잘했지.
아이, 방송용으로 말을 잘하네, 석진이가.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잘했지. 너무 잘했는데 이제 그거지.
어,
아 이거 여기서 아 여기서 말 잘해야 되거든.
재밌네.
왜냐면은 왜냐면 이게 아, 뭐가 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준혁이 형이 못해서 막 이런 게 아니라
아니, 니네는 다 잘하는 애들이야.
아, 뭐 당연히 여러분, 다, 당연히 아시죠.
그건 알지. 근데
그, <clears throat> 아마 준혁이를 혼냈다라는 표현이 말이 좀 웃기긴 한데, 그, 진짜 실제 혼냈다는 게 아니라, 무대가 이제 끝나고 나서 다 같이, 우리 그런 애드립은 좀 피하자.
어, 그런 거지.
어, 그런 애드립 되게 재밌더라.
석진이의 불안한, 불안한 눈동자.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데,
아, 그치. 왜냐면 내가 알잖아. 그래서 누나가 봤잖아. 내가 뭐라고 하니까 하지 마.
알잖아. 석진이가 알잖아를 지금 마흔여섯 번 정도 한 것 같아. 알잖아.
그거 그랬어.
알잖아.
나한테 알잖아를 한 오십 번 정도 했네.
응. 아, 왜냐면은 내가,
음.
아,
왜냐면은 누나한테 허락 받고 한 거거든. 왜냐면은, 왜냐면은 내가 막내여가지고, 내가 막내였어가지고.
왜 이렇게 웃겨.
음. <laughs> 막, 막내인데 위에 형한테 뭐라고 말하기가 쉽지가 않아.
아,
아, 알잖아, 알잖아, 알잖아.
아, 너무 웃긴다. 알잖아, 알잖아.
그 준혁이는 또 다 통하니까.
육십 번 정도 났다.
어, 아, 근데 이 준혁이 형도 너무 친하니까 이제 내가 그냥 말한 거지.
음.
우리가 이렇게 안 해도 우리 극 재밌다.
아,
이렇게 말한 거지.
음, 음, 음.
우리가 이렇게까지 안 해도 우리 극 재밌고, 우리 극 재밌고, 음, 어, 어, 처음 보는 사람들은 늘
아, 준혁.
그래, 그래.
재밌게 볼 거다. 이, 이런 거지. 이런 거였지.
네가 굳이 그렇게 안 해도, 그지?
아,
아, 그럼. 굳이 막 이렇게 애드립 안 해도 우리 극 재밌어.
그래, 왜 민진이, 나 민진이 더블이었지? 민진이 왜 냅뒀어라고 내가 지금 물어볼래.
민진이 형을 왜 냅뒀어라고 말하기에는 나랑 더블이어가지고 내가.
더블이었구나. 아, 내가 왜 냅뒀을까?
<laughs> 어,
민진의 폭주를 막지 못하고 노브레이키.
그, 그러네.
아. 아, 그리고 또 이 자리를 빌어서 내가 그 공연 인사이드 윌리엄 초반에 막 다쳐가지고 시간을 못 보냈는데 그걸 석진이가 또 다 해줬단 말이지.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또 전합니다.
음, 갑자기. 아니, 여기서 시상식, 어, 지금 상 받으셨는 소감을 여기서 이렇게.
네, 우리 인사이드 윌리엄 일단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아, 근데 나 진짜로 나, 아, 진짜 인사이드 윌리엄 너무 행복한, 지금 생각해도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
어이. 음, 받았으면 좋겠다, 작품상.
진짜로.
응,
너무 행복했어.
응.
여러분 많이 그 뭐 그것도 추첨 뭐 이렇게 하는 거죠?
<laughs> 처음이라뇨.
아니, 뭐 상 받고 싶어서 그런 거야?
너무, 너무 밀가워.
아니 그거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 선, 선정하시는 분들이 아마 정해져 있을 거야.
투표하는 거 아니야?
그, 어, 작품 선정해주시는 분들이.
어, 아니 지금 작품 선정해 주시는 유희성 단장님이 여기 들어오신 것 같은데? <laughs> 단장님 안녕하세요.
뭐라고, 뭐라고, 진짜? 교수님 들어오셨다고?
<laughs> 어, 들어왔다.
근데 석진이 거 왜 나,
아, 아, 어, 어서, 어서.
아, 또 등장도
응.
챙겨, 챙겼구만.
귀엽네.
아, 이거 뭐야, 저 라이브 이런 거 되게 오랜만인데 재밌다. 언제 했었지, 나?
야, 너 지금 웃다가 끝났는데 너는 혼자 그냥 지금?
근데 맞아, 우리, 우리 진짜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이놈의 코로나 때문에.
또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따로 만나는
맞아.
맞아.
것도 어렵고. 음,
맞아. 보고 싶어.
그러니까요. 아, 우리 애기 좀 보여줘, 누나.
그,
우리 애기 좀 보여줘.
우리 애기?
응.
응,
잠깐만.
잘 지내고 있나? 어이구.
초코였나? 아이고, 건강한가?
어리, 어린이.
건강.
요새 좀 아팠어. 근데 좀 또
요새 아팠어?
음.
괜찮아. 응, 또 괜찮아.
아이고, 졸려, 졸린가 보다.
먼지는 뭐해, 먼지는.
뭔지, 뭔지 잘걸?
응, 졸려.
뭔지 뭐지?
아, 다들 이렇게 다 반려견과 반려묘가 있구만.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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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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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도 데려올게, 나도 데려올게.
<laughs> 너, 너, 내 반려견들, 여기 너, 너랑 최석진.
있어봐.
주견진, 주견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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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키우는 가, 내가 키우는 제습기인데.
아니, 뭘, 왜, 저- 왜 저래, 진짜, 주민진. 먼지 너무 예뻐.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아, 야, 너랑 닮았어.
와,
먼지랑 똑같이 생겼네, 석진이랑.
와, 눈빛 봐, 눈빛 봐. 장난 아니네.
민진아, 너는 그냥 거울 보면 돼.
나?
반려견.
나는 나 하나 키우는 것도 너무 힘들어가지고, 감히 누군, 어떤 아기를 데려올 수가 없어.
뽀뽀.
그래, 잘 생각했어.
응, 그럼, 그럼, 그럼.
아이, 귀여워.
이야, 진짜 약간 그림, 그림 같아, 무슨.
진짜 예쁘다, 눈 봐라. 응.
응.
어떻게 고양이가 저렇게 뽀뽀하는데 가만히 있어?
그러니까. 석진아, 지금 그 친구도 좋아하는 거지?
사실 모르겠어요. 의견을 물어보진 않았어. 의- 뭐 의견을 물어보진 않았어.
<laughs>
응, 뭐, 의견은 중요하지 않아.
어, 그렇구나. 아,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 그럼. 중요하지 않아.
아이고. <clears throat> 지금 몇 시야?
응.
아, 근데 다들 크리스마스를 집에서, 집에서 보내셨나 봐, 다들.
지금 열두 시 반이에요, 열두 시 반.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뭐
어, 아주 멋진 크리스마스.
나갈 수 없었다.
나는 아주 아름답게 우리 또 더모먼트 공연을 했기 때문에 아주 기분 좋은 잠자리를 가져.
아, 어, 공연했구나.
아이, 그럼.
응, 너무 좋아. 내일 또 우리 방, 응.
갈게. 호조이 오빠랑 할 때 갈게.
아, 너무 좋아.
어, 내일, 내일 형 공연인가?
응.
내일은 더 라스트 맨.
아, 저거, 저거 혼자 사는 거?
아, 바빠.
나 혼자, 나 혼자 산다.
혼자 사는 거.
저거.
나 혼자 산다, 맞아.
맞아. 나 혼자 산다는 노래가 있어.
나 혼자, 어, 어, 아, 얼마나 좋을까, 또.
어,
아, 또.
나 혼자 산다.
다른 사람은, 아, 또, 민진이 형이 부르면 또 다를 거야. 아,
맞아. 석진이가 잘하네. 잘해, 석진이가.
아, 또, 주민진이 부르면 또 다르지.
자,
아,
또, 또, 또. 다들 조만간 한번 또 이렇게 거시갱이 서로 공연도 좀 보러 가고 합시다.
거시갱, 거시갱이.
그럼,
거시갱이야.
그래, 만나자.
아,
오프라인에서 만나자.
어. 자, 마지막으로 그 우리 인사이드 윌리엄 엔딩곡 부르면서 다 같이.
그럼.
아, 왜 저래, 진짜.
<laughs> 근데 뭐 기억도 안 나는데, 뭐, 뭐 기억, 마지막 곡이 뭐, 뭐지?
미쳤나봐, 정말.
파, 파라다이스인가?
어떻게 하는 거지?
파라다이스인가?
어,
별들을 바라보는 우리는.
Almost Paradise, 천국이 바로
와,
<laughs>
여기야.
진짜로 소름. 야, 여기서 데뷔 연도가 나온다, 진짜로.
니가, 너 치영이랑, 김치영이랑 그거 <laughs> 친 거 진짜 죽여버리려다가 진짜.
아, 진짜 이게 데뷔 연도가 나온다. 이 저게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저기 풋루즈의 Almost Paradise라는 노래인데,
아. 야, 저거를 윌, 인사이드 윌리엄 공연 때 불렀다니까, 저게?
어우, 진짜로 저게 미안한데 죄송한데 올모 저 풋루즈 뮤지컬 풋루즈가 올라간 지가 죄송한데 우리나라에서 올라간 지가 저거 한, 한 십 년, 십 년 됐거든요.
<laughs> 저게라고. <laughs> 서지, 서지영, 서지영 선배님이 여자 주인공 하실 때.
어,
음,
홍,
서지영, 아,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죠. 서지영 선배님 지금, 네, 그렇죠.
홍지민 언니가 러스티 할 때.
음,
그럼 그걸 알고 있는 누나도 대단한데.
야, 나 만 살이잖아.
<laughs> 아, 그치. 야, 이거, 요게, 어우, 나는 그런 거지. 내가 이, 이런 거에서 느끼는 거야. 내가 학교 다닐 때 들었던 노래인데,
나,
어, 저 사람이 실제로 불렀을 때.
음, 그래.
<laughs> 어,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어, 저 사람,
민진이 뭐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니까.
어, 저 사람, 어, 저 사람, 어, 예를 들어서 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임준혁처럼 혼낼 수 없겠다. 약간 이런, 이런,
어? 오늘 라방의 키포인트는 임준혁 꼰대 사건인데.
임준혁, 임준혁.
<laughs> 이런 느낌인, 거- 이런 느낌인 거지, 이제.
아,
아, 웃겨.
아.
어,
우리 인사이드 윌리엄 때 뭐 어벤져스 뭐 다 나왔잖아요. 뭐 캐리비안의 해적 다 나왔잖아.
그래, 나 근황으로 나갔어.
아, 너무 재밌었지.
와, 우리 진짜 그때 연주자분들 정말,
지금, 지금 이 순간 부르셨잖아요. 지금 이 순간.
아, 저, 저 했죠. 난 저것도 했어. 이, 임원배, 임원배인가? 몬벤배인가? <laughs> 그것도 했어.
이번, 이번 배, 이번 배.
아니, 저, 이분은 죄송한데 무슨 어벤져스를 보지도 않고 그냥 말하는 것 같은데, 무슨, 그냥 뭐, 아니, 그러니까 뭐 들리는 거를,
내가 시키는 대로 했어. 할 줄 뭔지도 내가 Bring me, 원래 Bring me Thanos 이거 하라 그랬는데 그게 뭔지 모른대. 그래서 그냥 가만히 서서 이번 배, 이번 배 이랬더니 <laughs> 시키는 대로 했어, 시키는 대로.
아니, 그냥, 아니, 뭐, 들, 그냥 귀에 들리는 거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어, 몰, 몰라.
아, 맞아.
이번 배치가 뭔지도 몰라.
알라딘이 제일 재밌었어.
어.
알라딘이 진짜 재- 내가 하면서도 너무 재밌었어.
그 알라딘은 둘 다 미친 놈이었고.
그, 약간 뒤에 커튼에다가 발 대고, 약간 난간잡 타듯이.
아, 아, 저도 뭐 너무 기억나, 저
아,
와,
해리포터 저도 너무 기억나네요.
그, 그
네. 저도
아.
알라딘 양탄자 탈 때는 뒤에서 햄릿이랑 줄리엣 애들 웃어가지고 커튼이 들썩거렸잖아.
즐겁게 했네요.
너 때문에.
아, 저도, 저도 해리포터 너무, 음, 너무, 너무 기억나고, 너무 즐겁게 했습니다.
그래서 뒤에 누구야? 아, 너무 재밌, 너무 재밌었어.
맞아.
멋진 작품이야. 이번에 좋은 성과 있었으면 좋겠다, 진짜로.
맞아, 받자.
아,
응.
리아도 받고 다 받자.
작품상도 받고, 개인적으로, 어쨌든 우리가 늘 연습 때 했던 말처럼 뭔가,
우리,
응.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우스갯소리도 있고 진담도 너무 있었겠지만, 그냥 우리 모두 다 유리아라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니까.
사랑하지, 너무.
아, 너무 사랑하니까. 너무 사랑하고, 너무 존경하는 사람이니까.
응. 맞아.
어, 진짜로. 갖고 그냥 우리 모두 다 그냥 유리아가 받았으면 좋겠고, 그냥,
제발, 제발.
어, 진짜로. 어, 리, 야, 이거는 그래도 리아 누나가 진짜로 너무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딱 그런 거였던 것 같, 그런 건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나도, 나도 아영이 누나가 받았으면 좋겠어.
난 남우주연상 받고 싶었는데, 이번에.
근데 이걸 떠나서 노미네이트가 안 됐는데, <laughs> 뭘. 나도 누나가 받았으면 좋겠어.
말. 민진이는 이제 저 희극인상, 뮤지컬 희극인상 받아야 되고.
어, 그래.
아니, 그거는 이제, 민, 이게 혹시 모르잖아. 그러니까 민진 형이랑 나랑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우리가 다시 만나면은 개인적으로 따로 누나네 집에 가가지고 줄게.
아, 좋아.
그래. 나는 아영이 누나가 남우주연상 말고 그냥 최고, 최우수 작품상 받았으면 좋겠어.
멋있다.
아, 아, 너무 좋지.
아니, 안무상, 안무상.
안무상?
아, 너무 좋지.
아니야. 누나 혼자인데, 아, 최우수 앙, 아, 최고, 최고 앙상블상.
앙상블. <laughs> 좋다.
<laughs> 혼자인데.
아,
혼자인데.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이거 우리가 저거 할게. 어떻게든 민진 형이랑 둘이, 음, 어, 둘이 어쨌든 할 얘기,
오케이, 오케이. 어,
개멋있어.
어, 나 민진 형이랑 할 얘기가 많아가지고
응.
우리가 따로도 할 얘기, 어, <laughs> 어, 할 얘기가 있어.
나는 없는데.
그래가지고 뭐 언제든 만나가지고 뭐 얘기 많이 하고 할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어, 알겠어.
와, 다들 너무 너무 즐겁다.
아, <clears throat>
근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렇게 한 게, 음,
응, 응, 응. 그치, 그치. 몇 시야?
진짜로.
아, 열한 시 삼십팔 분, 열두 시 삼십팔 분이야. 나는 이제 내일 또 방공호를 위해서 빨리 자고. 저 뭐야?
아,
아영 누나 왜 어디 갔어, 갑자기? 어, 아영 누나.
나도, 어, 나도 글 써야 돼가지고,
어. 오, 오, 무슨 글?
저 노트 써야 돼가지고, 음, 노트, 어, 노트 쓰는 글이 있어가지고,
좋았어. 잠깐만, 이거, 오, 노트?
음, 음.
무슨 글?
어, 내가 어떻게 죽을까? 이렇게 하면 잘 죽을까? 라고 하는 그, 어, 작품이 있어가지고,
좋다. 나중에 구경 갈게.
뻥치지 마. 형, 나 진짜 형을 사랑하는데, 진짜로.
야, 그리고 너 집 내놨지?
사적인 얘기 하는 자리인 거야?
아니, 얼마 전에 형 완전 초등학교 때 친구가 서울로 이사 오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니네 집을 갔어.
어, 어, 진짜로?
응.
어?
그래서 연락 왔어, 나한테. 그 혹시 최석진이란 배우 아냐고.
어? 어?
누구지?
진짜로.
어, 진짜로?
형 친구야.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같이 보이스카우트 하던.
어? 어, 몰랐어. 어, 어, 내가 안다고 내가 뭐 달라질 건 없었을 거야. 나 전세여가지고.
그지, 그지, 그지.
어, 나도 내가 싸게 주고 싶지 않아.
나,
나 전세야. 나도 싸, 음, 나도 싸게 드리고 싶지만 나는 세입자야.
나도 신기해서 한번 전화 얘기한 거야.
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음, 마음이 아파. 나도, 음,
아, 마음 아프게 뭐가 있어. 어쨌든, 우리 조만간 또 봅시다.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알겠어. 봐.
오키도키. 오케이. 얼른 푹 쉬고.
빠이.
우리 아이 누나 너무, 고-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그렇고 정말 많이 와주셔서 시간 보내주셨는데 너무 저희끼리 웃기 떠들어서 <laughs> 너무 웃기 떠들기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네. 아, 진짜 많이들 보셨네. 그러네. 안녕히 계세요.
예, 즐거운 성탄절 되시고요. 우리 석진이 보내고 개인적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석진이 잘 가.
바이.
어떻게 끄는 거니, 근데?
내가 끌게. 안녕.